흔히 운동권 아이들이 얘기하는 게 독재시대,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독재시대 굉장히 싫어하죠. 예. 독재 정권에 맞서가지고 뭐 민주화 운동을 했네. 근데 그 중에는 두 개로 나눠. 친북 활동을 한 민주, 그리고 그냥 야 우리 그냥 순수한 민주 바보, 이 두 개로 나뉘는데, 대부분의 민주화 운동은요, 외부 세력부터 시작해서 옵니다. 한국에 먹을 것들이 참 많아. 그러면 그걸 다른 데서 야 민주화해, 아니면 혹은 자 노동단체가 들어와 가지고 야 우리 파업할 거야, 회사를 흔든 다음에 성동격서격으로 지분을, 주가가 떨어지면 지분을 잡는 식, 그런 방식으로도 이용이 되죠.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보기에 중국인들이 탄핵에 참여됐다는 거 제 영상들 보셨죠? 중국인들, 한국에 중국인들이 대거 들어온 거는 박근혜 시절, 이명박근혜 시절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. 그때부터 예, 본격적으로 뭐 동포가 왔더니 지랄 무슨 동포, 동포라는 건 없어. 자, 그렇게 해서 6.25 때 쳐들어온 선봉했던 조선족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그걸 빌미로 해서 중국과 북한과 막 연계돼 있던 애들이 같이 들어와. 자, 우리 저기 뭐죠? 이만갑이나 뭐 이런 거 보죠. 탈북민들. 그 중에 간첩 없으리란 법 없어. 그리고 조선족들 간첩 없으리란 법 없어요. 북한을 거쳐서 단둥 저쪽에 조선족하고 교류 많이 합니다. 거기에 간첩이 얼마나 많겠어. 왔다 갔다 하는데 돈 좀 지어주면은 사람도 잡아먹는 그런 조선족들인데, 응? 중국인이지 그냥. 자, 그런 애들이 한국에 들어오게 되고요. 이명박근혜 때 친중 세력들이 많이 청와대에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는 누가 있었냐? 이재명이 있었죠. 이재명은요, 정통민주당, 안희정, 뭐 기타 등등 유명한 대권 후보를 자기 뿌락지를 심어가지고 다 전부 다 척살했죠. 그리고 지금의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데, 이건 통진당이랑 똑같은 형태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웃시켜야 됩니다, 여기는.